여러분 반갑습니다. 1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또 한 번 여러분과 함께 야생에서 사용하기 좋은 리소스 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리소스 팩은 바로 Circular Hotbars입니다. 이 리소스 팩은 RPG 세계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주는 리소스 팩입니다. 하트, 레벨, 허기 표시가 원형으로 바뀌어 마치 RPG 게임을 하는 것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RPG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리소스 팩은 Close Up입니다. 이 리소스 팩은 전체적으로 밝은 분위기와 현실적인 질감이 돋보이는 리소스 팩입니다. 무료 리소스 팩임에도 불구하고 유료 못지않은 높은 퀄리티를 자랑하는데요. 분위기를 한층 밝게 해주는 리소스 팩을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려요. 세 번째로 소개할 리소스 팩은 Pandonis Realistics입니다. 이 리소스 팩은 풀과 나무 같은 자연적인 블록들의 질감이 매우 현실적이고 퀄리티가 높습니다. 특히 풀과 나뭇잎의 디테일이 실제와 가까워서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무료 리소스 팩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리소스 팩은 Stratum Resourcepack입니다. 이 리소스 팩은 과하지 않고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인 리소스 팩입니다. 각 블록마다 퀄리티가 높고 고급스러우면서도 심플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너무 화려하지 않은 리소스 팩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리소스 팩은 HardTop Vanillaccurate입니다. 이 리소스 팩은 블록마다 입체감과 질감 표현이 뛰어난 리소스 팩입니다. 픽셀 하나하나가 섬세하게 표현된 고퀄리티 리소스 팩이라 마인크래프트의 디테일을 극대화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여섯 번째로 소개할 리소스 팩은 Fresh Animations입니다. 이 리소스 팩은 몹과 entity들의 움직임을 훨씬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걷거나 달리는 모션뿐만 아니라 표정까지 세밀하게 표현되어 있어서 게임 속 생명체들이 더 생동감 있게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리소스 팩은 MineBricks입니다. 이 리소스 팩은 블록들이 레고 모양으로 바뀌는 독특한 리소스 팩입니다. 잔디, 그림, 횃불 같은 다양한 블록들이 레고 스타일로 변해 귀엽고 아기자기한 느낌을 주는데요. UI도 레고 블록으로 바뀌어서 유니크한 매력이 있는 리소스 팩입니다. 자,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은 이렇게 야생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리소스 팩들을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